구매대행, 국내 자동차 용품 쇼핑몰, 쿠팡, 수팡이래요. 쿠팡 파트너스, 알리익스프레스 affiliate, 뱅굿 affiliate, 제휴마케팅이죠. 그리고 유튜브 채널 3개, 블로그 수익도 있고요. 오프라인에서 조그맣게 하는 자영업 하나 있고요. 그리고 본업까지도 있습니다. 네, 육아도 하고 있고요.
저는 해외 구매대행, 제휴마케팅, 블로그, 유튜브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막연한 정보가 아닌 진짜 돈이 되는 모든 고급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우리 같이 돈 많이 많이 벌어요. 네, 안녕하세요. 돈을 쫓는 아저씨 돼지털 노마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 대한 마인드셋, 즉 사고 방식을 바꿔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함께 구매 대행을 해보고 제휴마케팅 유튜브를 하고 계실 텐데요. 그런 여러분들께 드리는 작은 선물이자 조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먼저 월 매출이 수억이거나 월 순익이 수천이거나 코칭으로 어마어마하게 큰 수익을 내고 있지는 않아요. 항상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어느 누군가에겐 제 어떤 수익들이 동경의 대상이기도 해요. 자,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의 소개를 하자면 저는 꽤 많은 수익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구매대행, 국내 자동차 용품 쇼핑몰, 쿠팡이래요. 쿠팡 파트너스, 알리익스프레스 affiliate, 뱅굿 affiliate, 제휴마케팅이죠. 그리고 유튜브 채널 3개, 블로그 수익도 있고요. 오프라인에서 조그맣게 하는 자영업 하나 있고요. 그리고 본업까지도 있습니다. 네, 육아도 하고 있고요. 자, 엄청 많이 하죠. 어느 누군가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벌려놓을 시간에 한 가지의 열정을 쏟으면 오히려 더 간단히 수익을 더 많이 낼 수 있지 않느냐고 말이죠. 네, 사실입니다. 제가 본업과 더불어 구매대행을 하고 있지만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구매대행 방법 중에 정말 일부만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수익을 내고 있고요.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방법과 모든 마케팅 수단을 동원하면 사실상 지금 구매대행 수익의 몇 배 이상 더 많은 매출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지 않고 일정 시간만 투자를 하고 있고요. 일정 수익만 유지를 하고 있고 여러 가지를 계속 돌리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저와 같은 방법으로 수익 모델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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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축하셔도 되고 아니면 어느 정도 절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혹은 이 이외의 수많은 수익 창출 방법에 대해 항상 연구하고 실행하시면 되겠네요. 제가 이렇게 수많은 많은 수익 모델을 돌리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다음과 같아요. 제 영상 중에 카카오 스토리 abusing으로 인해서 본사에서 업무방해로 잘못하면 고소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런 전화를 받았던 썰을 다룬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에서 보실 수 있듯이 당시에 저는 강의만으로 월 3천 이상의 순수익을 내고 있었고, 그게 몇 개월 지속되었었지만 결국 오랫동안 지속되지 못하고 해당 사업을 접게 되었죠. 내가 하는 방법이 더 이상 카카오에서 두고 보지 않겠다고 하니 그 방법은 이제 수익 모델로서의 수명을 다하게 된 거죠. 그때 느꼈습니다. 저는 1년에 막 4, 5억씩 벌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았죠. 이렇듯 모든 사업은 지속성이 가장 중요하고 피크점을 찍었을 때 또 다른 수익 모델을 발굴을 해야 된다고 많이 느꼈죠. 구매 대행을 계속 해오신 분들이라면 올해 초 코로나 봉쇄 이슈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주변에 꽤 많은 분들이 쿠팡 스토어 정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수익이 뚝 끊겼었고, 그로 인해서 많은 타격을 입었으며, 구매대행 하나만 전업으로 하신 분들은 굉장히 힘드셨을 겁니다. 네, 다행히 한 2달 걸렸나요? 한 3달 걸렸나요? 네, 이슈가 해결되었지만 앞으로 이러한 이슈가 없을 거라는 보장도 없을 뿐더러 이슈가 해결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네, 저처럼 폐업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의 수익 모델에 몰빵을 한다면 어떤 이슈가 생겨 수익 창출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경우에 정말 복잡하고 어려운, 상상하기도 싫은 문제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잘못하면 폐업까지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새로운 수익 모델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최대한 여러 가지 수익 모델을 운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방법은 하나에 올인하는 것보단 수익이 작을 수도 있어요, 물론. 하지만 주식에서 분산 투자가 중요한 것처럼 한두 개의 수익 모델의 문제가, 이슈가 발생하였을 경우 다른 수익 모델이 있기 때문에 빠른 대처가 가능하고, 수익이 조금 감소할 뿐 또 다른 모델에서 많이 힘을 실어서 이겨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이렇게 저는 앞으로도 여러 가지의 수익 모델을 돌리면서 그 중에 가장 효율성 있는, 즉 적은 노동력으로 많은 부가가치를 얻을 수 있는 순서대로 계속 쭉쭉쭉쭉 사업을 이뤄나갈 예정입니다. 부가가치가 많이 나오는 수익 모델을 주력화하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 방법에 대해서. 네, 정답은 없겠지만 저는 수년 전 그 사건 이후로 이런 방식으로 많은 이슈들을 이겨내면서 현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나름대로 자신에게 맞는 수익 모델을 한두 개 정도, 뭐 구매 대행만 하지 마시고 뭐 resell도 있을 것이고요, 뭐 국내 위탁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유튜브를 정말 제대로 파 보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뭐 이것저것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계속 하다 보면 한두 개가 터지게 되는 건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 늘려나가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조금씩 구매 대행뿐만 아니라 제가 수익을 내고 있는 모든 다른 방법들에 대한 이야기들도 쭉쭉쭉쭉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우리 같이 돈 많이 많이 벌어요. 안녕.
저는 해외 구매대행, 제휴마케팅, 블로그, 유튜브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막연한 정보가 아닌 진짜 돈이 되는 모든 고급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우리 같이 돈 많이 많이 벌어요.